안녕하십니까, 게으른 해적입니다. 오늘 다름이 아니라 제주도에서 아침에 전갱이가 아주 크게 들어왔다 해서 제가 한번 작업해 봤습니다. 이거는 일식 쪽에 초밥용으로 아주 훌륭한 재료입니다. 예, 아, 이 지방에서는 아지라고 하죠, 아지. 어. 한번 키로수 한번 재볼게요. 팔백구십, 거의 뭐 일 킬로그램 조금 모자라네요. 예, 그래서 선도가 아주 좋고 훌륭합니다. 어, 요거 역시 신동민 셰프가 어, 회도 초밥도 해먹고 요리로 한다 그러는데 한번 어, 궁금하네요. 그리고 아가미, 아, 선도 아주 좋네요. 자, 이것도 이제 서울로 지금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 정말 좋아, 좋아. 아, 죽이네. 예? 선도 좋다, 야. 에이급이다. 응. 됐어.
자, 오늘은 포항에서 게으른 해적이 어떤 생선을 보냈는지 궁금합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짜잔! 와우! 이야, 전갱이. 아지죠, 아지. 아지 전갱이. 아지는 일본말이고 전갱이 한국말이에요. 와, 사이즈 봐. 근데 손이 정말 크거든? 내 팔뚝 봐봐, 비교했을 때. 어우, 정말 커. 일단 손도 한번 볼까? 아가미. 얘는 초록색이 아니라 붉은색을 떼요, 원래 전갱이는. 배 단단하고 어, 기름 잘 차 있는 것 같고. 지금은 고등어는 이제 다 살랑기고 뭐고 해서 좀 그런데, 아지는 이 정도 기름 차 있으면 안에도 맛도 되게 좋아. 그리고 이거는 포항에서 온 게 아니라 제주도에서 온 거야. 제주도에서 좋은 물건이 포항에 와서 바로 비싼 기차 타고 온 거야. 자, 오늘 전갱이 가지고 와, 맨날 숙제를 주는데 뻔한 회 말고 다른 음식을 달라고 계속 요청을 하는데 너무 힘들어, 나도. 그래서 오늘도 회, 회긴 회야. 왜? 재료가 좋으니까 구워 먹기 너무 아깝고 이걸 가지고 두 가지 버전의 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는 그 일반 맛있는 회, 또 하나는 어, 나메로. 두 가지 사시미를 만들어서 선보이겠습니다. 일단 재료 한번 손질 한번 들어가 볼까?
네.
자, 보시면 전갱이는 다른 생선하고 틀리게 겉에 뼈 같은 게 있어. 딱딱하지? 어, 보여? 딱딱해. 음. 자, 이런 거 보면 좀 당황스럽지? 어떻게 비늘을 벗겨야 되는지. 얘는 비늘도 안 벗겨져. 아예 뼈가 붙어있어, 완전히. 근데 손질 방법부터 알려줄게. 자, 일단 꼬리부터 타고 들어가. 그리고 이 부분 왔으면 여기서부터는 살 위쪽으로 가야 돼. 껍질 위쪽으로. 처음에는 살을 뗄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어, 이 부분은. 근데 이 위쪽부터는 껍질 위쪽으로 이 투구 같은 음, 뼈를 제거해준다. 모양은 결이 이렇게 생겼어. 이런 식으로 타고 가. 자, 반대편 똑같이 똑같이 타고 가.
보통 이때 잘 안 돼서 살을 많이 날려 먹을 거야. 근데 처음에는 어쩔 수 없어. 연습을 하면서 실력이 느는 거니까 이렇게 살을 살짝 눌러보면 얘가 살짝 위로 떠. 보여? 뜨는 부분에 맞춰가지고 어, 칼로 긁어주면 돼. 크게 하지 말고 어, 이렇게 잘라주면, 자, 모양이 봐봐. 이게 제대로 된 뼈 길이 엄청 길지?
네.
자, 거의 길이가 생선의 길이. 음, 이렇게 하면 잘 벗겼다. 비늘 제거. 집에서 막 튀니까 뭐 봉지를 씌워서 하든지 싱크대에서 하는 게 더 좋아. 미안해 얘들아, 청소할 게 많아. 음. 자, 이땐 똑같아. 고등어라든지 많이 봤잖아.
네.
똑같이 요 마디 앞 지느러미 뒤쪽에 딱딱한 부분이 있는데 앞 지느러미 밑에 지느러미 요 각도로 해서 칼집을 넣어. 그리고 배에다가 칼집을 넣어주고, 자르면 내장 터지니까 살짝만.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맞춰 자르고, 내장 자르지 말고 등 부분, 뼈 있는 부분만 잘라줘. 그리고 제거를 하면 자, 내장이 딸려 나오겠지? 내장 먹을 수 있는 거 아무, 아무도 없어. 다 버릴 거야. 배꼽에서 자, 위로 잘라주고, 여긴 좀 짧아 배꼽이. 근데 배꼽 밑으로 또 내장 부분, 그 부분은 배 밑으로 살짝 칼집을 더 넣어줘. 그리고 벌려주면 요 안에 있는 내장을 다 제거할 수 있다. 자, 뒤집어서 내장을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안쪽은 피는 칼로 긁으면서, 자, 이렇게 해서 음, 준비 끝났어. 자, 자, 이렇게 손질이 끝났고, 자, 배 안까지 깔끔하게 물기 제거를 해주고, 왜냐면 이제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해장뜨기 삼만 오롯이 들어갈게. 먼저 배, 등, 등배식으로. 자, 배에 칼집을 넣어주고 깊숙이. 일단은 전갱이는 음, 뼈가 딱딱해서 오히려 오롯이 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수월할 거야. 살짝 제껴주면 이제 살이 들려. 맞지? 보이지?
네네.
자, 보여?
네.
들리지? 자, 여기서 세워서 넣어준다. 자, 그리고 반대로 돌려서 똑같이 사선으로, 사선으로 먼저 칼집을 넣어줘. 일자 넣으면 이제 살을 더 날려 먹으니까 칼을 세워서 칼집을 넣어주고, 먼저 일 차적으로는 가볍게 칼을 그어주세요. 왜? 최대한 살을 안 날리기 위해서. 반대로 끊어주고, 다시 배 쪽 손 살짝 엄지손 넣어서 배가 안 잘리도록 넣어주고, 다시 한번 안쪽으로 그리고 세워서 등뼈 붙은 데, 뱃살, 갈비뼈 붙은 데를 끌어준다. 이 부분이 삼각형이야, 모양이. 맞지?
네.
그 세워서 긁어주는 거야.
아.
쉽지? 쉬워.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뱃살 먼저 제거할 건데, 뱃살은 자, 엄지손하고 이제 요 삼각형 부분에, 그래서 가위 부분에서 칼 등을 대고 지렛대 형태로 밀 거야.
음.
이게 좀 편안해. 자, 힘 조절도 가능하고. 그리고 돌려서 자, 이제 배에 갈비뼈를 제거해 줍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자, 이렇게 이렇게 한쪽. 자, 반대편도 똑같이 지렛대 원리로 끊어준다, 먼저. 그리고 당기면서 갈비뼈 제거. 당길 때 위로 살짝 밀어주면서 뼈를 바로 밑에 느끼면서, 칼을 느끼면서 잘라주시면 뱃살을 날려먹지 않는다. 중앙에 있는 가시가 있는데 이 가시를 뽑아줄 거야. 혼내누기로.
네.
뽑을 때는 앞쪽부터 지그시 당겨주면 뽑혀. 지그시. 근데 세게 끊으면 중간에 뼈가 잘리니까 지그시 당겨주는 식으로. 이렇게 자르는 이유가 뭐냐면 모양도 잘 나, 나오고 또 배랑 등이랑 같이 밸런스적으로 함께 먹을 수 있다. 딱 봐도, 만져봐도 보이겠지만 기름이 잘 차 있어. 기름이 차 있고 그냥 만져봐도 어, 맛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손으로 해서 전갱이는 껍질을 벗겨줄 때 엄지손으로 밑에 있는 속살이 안 딸려오도록 같이 끊어줘. 뱃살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딱 당기면 중간에 그 반짝이는 부분이 다 뜯겨져 나가면 상품성이 좀 없어 보여.
음.
그래서 손으로 살짝 밀어주면서 천천히 벗겨주는 게 좋습니다.
잘 벗겨져요.
껍질이 힘이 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그래서 살을 또 망가뜨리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 자, 어때? 되게 윤기 나지?
네.
눈부시지 않아? 괜찮아? 어?
괜찮습니다.
예, 회를 떠볼게요.
네.
자, 사시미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필요한 거는 이제 시소잎, 그리고 초생강, 대파, 그리고 쌈장은 이, 이따가 한번 보여줄게. 다 다른 건데 좀 재미난 거 하나 보여줄게. 어, 끝부분은 뭘 쓰냐면 모양 내기 위해서 자, 깔아줘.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깔아주고. 자, 회를 먼저 떠볼게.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네.
자, 이거를 딱 세워서, 음. 그리고 앞쪽 부분도 이렇게 나열하면 더 이쁘지?
네.
자, 이렇게 두고, 자, 두 번째 여기에 수입을 하나 깔아줘. 그리고 모양이 재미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도톰하게 좀 자를게. 이렇게 이 부분은 도톰한 부분으로 식감을 또 다르게 느낄 수 있어, 도톰하게 자르면. 그리고 뱃살 쪽이니까 칼집을 주고, 얘는 얘대로 또 뱃살을 느낄 수 있게 준비를 해 놓습니다. 이렇게 일자 썰기로 갈게. 일자 썰기. 받쳐줄 게 없으니까 파 채친 거 있으면 밑에 깔고, 음, 모양을 세워줘도 괜찮아.
음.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 꼬리 부분, 이 꼬리 부분이 좀 억세. 어떻게 보면 질기다 해야 되나? 그래서 이 부분은 다 끊어주는 식으로 칼을 한 오십 퍼센트까지 칼집을 줘. 그리고 나서 삼 등분. 자, 모양을 내면 이런 모양이 나와. 어때?
음.
식감도 즐길 수 있고 모양도 재미가 있고. 어때?
예쁘네요.
음, 아름답지?
네.
자, 음식은 아름답게. 여기서 이제 맛을 조금 틀리게 주기 위해서 가볍게 초생강 같은 거 이렇게 얹어줘, 여기다가. 그리고 뭐 대파도 있으면 대파도 가볍게 올려주기도 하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와사비를 올려볼게. 내가 좋아하는 오공오 와사비. 음. 광고 아니야. 어, 그냥 알려드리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전갱이 사시미 완성하였습니다. 나머지 반쪽, 일본에서 이제 재밌게 먹는 방식이 하나 있어. 어부들이 생선을 잡으러 갈 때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있어. 향토 음식. 이름은 나메로.
남해로요.
나메로. 일본말로 하면 이제 핥다 그 뜻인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접시까지 핥아 먹었다 해가지고 이름이 나메로야. 그 정도 맛있는 거야.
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제 바로 뜨자마자 초장 찍어서 먹잖아.
네.
어떻게 보면 물회가 있다면 일본에는 나메로가 있어. 나메로, 전갱이 나메로가 너무 맛있는 거지. 기름도 차 있고. 자, 나메로를 좀 보여줄게. 나메로는 일단은 재료는 전갱이, 대파, 초생강, 시소잎, 그 다음에 쌈장. 약간 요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왜냐면 일본 사람들은 일본 된장이랑 생마늘 또 생, 뭐 생강 같은 걸로 쓰는데 좀 맛이 셀 수가 있거든. 근데 이렇게 중화를 해주면 한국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또 나메로 요리를 먹게 되는 거지. 자, 일단은 먼저 자기 잘라줘. 참고로 가시 다 제거한 거야.
어, 네.
응? 응. 다 자를까? 다 먹을 수 있겠지?
네.
응, 다 먹자 그냥.
네.
그래, 다 먹으려 하는 거지 뭐. 그리고 비늘이 있는지 없는지 잘 봐주시고. 자, 여기서 대파 좀 넣어주고, 초생강, 시소잎을 세 장 정도. 뭐 없으면 뭐 깻잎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된장을 넣는데 나는 여기에 쌈장을 좀 넣어볼 거야. 짠! 어떨 것 같아 맛이?
글쎄요.
글쎄요.
상상이 안 가고.
이상한 걸 만들고, 어? 요리한다고. 좀 먹어볼까 일단? 가볍게 먹고. 음, 그냥 좀 넣고, 음. 쌈장 좀 더. 근데 깔끔한 맛을 원하시면 간장에다가 된장 빼고 간장에다가 뿌려 먹으면 좀 맛있을 것 같고 깔끔할 것 같고, 좀 담백한 맛에 또 좀 살짝 배가 고프다, 응?
네.
그리고 또 밥이랑 같이 먹고 싶다 할 때는 어, 쌈장 넣으면 좋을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접시 들어서 아이고 올리는 걸로. 야, 자, 여기서 떠먹을 수 있게. 크, 좋다. 이게 끝난 게 아니라 장식 좀 이쁘게 좀 잡으려면 포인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와사비를 똥 동그랗게. 자, 전갱이 나메로가 완성되었습니다. 일본말로 아지라요. 아지하고 전갱이 같은 말입니다. 자, 먹으러 가자 얘들아.
네.
아지 나메로 스시, 아지 사시미, 시소이. 어, 맛있겠다. 오늘 선도가 너무 좋아서 아침에 막 보낸다 했을 때 좀 귀찮았어. 솔직히 귀찮았는데 아, 막상 해놓으니까 너무 좋다야 이거. 다음에 잘 부탁해. 회를 먼저 먹어보자. 와사비를 살짝 올리고.
음. 식감도 있으면서 지금 어, 오월달인데도 맛이 살아있어. 그리고 기름이 꽉 차있고. 이제 두껍게 썬 부분 일단 먹어보자. 음. 아, 전갱이 두껍게 썬 게 맛있네. 정말 맛있네. 음. 볼살은 이렇게 싸가지고 시섭이 싸가지고 한번 먹어보자. 밥만 올리면 스시인데 이건 완전히. 응? 음. 너무 맛있다. 자, 오늘도 미안하지만 오늘은 그래도 제로. <laughs> 오늘 또 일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분만 내자. 기분만. 크, 좋다. 요즘 너무 잘 만들어. 어? 진짜 맥주 맛이야 그냥. 너무 너무 잘 만들어 요즘은. 음. 자, 이제 나메로. 자, 신동민 스타일의 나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끝났어, 끝났어. 와, 기가 막히다. 뭐 싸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귀엽지 되게.
네.
음. 와사비 좀 올리고. 와, 너무 좋다. 이거는 바로 너도 한번 먹어봐야 돼. 있어봐. 먹고 그대로 솔직한 후기, 어? 똑같이 해줘.
네.
일로 와봐. 자, 먹어봐. 생선 싫어하는 너는 어때? 먹어봤을 때?
원래 회 아예 안 먹어도 이거는 진짜 먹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네. 그 쌈장이랑 생각보다 잘 어울려가지고.
아. 음, 쌈장도 근데 많이 넣으면 그 맛이 너무 지배적으로 되니까 적당한 밸런스로 넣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네.
아, 야, 이거 내가 오늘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다. 응? 어, 한 번 더 먹어야겠다 이거. 어, 진짜 맛있어. 맛 궁금하시죠? 만들어 보십시오. 전갱이 오늘 다 없어지겠네. 대한민국 전갱이 오늘 다. 응?
음, 왜 활살 먹는지 알겠지?
네.
오리지널 나메로는 이 맛은 아니야.
음.
좀 간이 좀 세고 생강도 생생강을 또 다져 넣고 하다 보니까 맛이 좀 조금 살짝 센 편이야. 근데 이거는 내가 다 중화된 맛에 또 단맛이라든지 또 향이라든지 넣어줬기 때문에 이 밸런스가 맛있게 된 거지, 그냥 음, 나메로는 이 맛이 아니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동민표 나메로는 꼭 해서 드시면 어, 정말 행복한 저녁이 되지 않을까. 여기다 기본적으로 날치알 같이 올려 드시면 정말 맛있을 거예요. 시소잎은 구하기 힘드시면 깻잎으로, 깻잎을 싸가지고 먹어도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전갱이로 여러가지 보여드렸는데 한번 집에서 잘 도전해 보시고 저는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